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지식의 깊이를 더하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여러분이 보내주신 변호사 강의 자료랑 또 민법 조문, 이걸 바탕으로 해서요. 민법 총칙의 진짜 핵심 기둥이죠. 바로 민법의 법원하고 신의 성실의 원칙, 이 두 가지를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게 민사 분쟁이 생겼을 때 뭘 기준으로 삼느냐 하는 그 법원, 법의 연원이죠. 그리고 또 모든 법률 관계의 어떤 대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 신의 성실의 원칙.
맞아요.
이 두 가지를 딱 잡는 게 민법 공부의 진짜 첫걸음입니다.
네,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오늘 가장 중요한 맥락만 딱 짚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그 핵심 개념이랑 또 좀 놓치기 쉬운 포인트들 확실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민법 제일 조부터 봐야겠죠.
네, 제일 조.
민사에 관해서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의한다. 어, 이 순서, 법률, 관습법, 조리. 이걸 줄여서 법관조. 이거 진짜 중요하죠.
네, 그렇죠. 이게 분쟁 해결의 어떤 절대적인 기준 순서예요. 시험 같은 데서는 이걸 막 섞어 놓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함정으로 많이 파죠. 그러니까 꼭 법관조 순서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네, 여기서 근데 법률이라고 할 때 이게 꼭 국회가 만든 법률만 말하는 건 아니죠.
아, 그렇죠.
뭐 대통령령이나 대법원 규칙, 심지어 조약까지도 포함하는 그러니까 좀 넓은 의미의 법규범을 다 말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법률 규정이 없을 때 그제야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는 거죠.
네.
마치 이렇게 위에서부터 물이 흐르듯이 가장 위에 있는 성문법, 즉 법률이 없으면 그 아래 관습법으로, 그것마저 없으면 마지막에 이제 조리, 어떤 사물의 이치에 따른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근데 여기에 정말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바로 사실인 관습이라는 건데요. 이게 이름이 관습법이랑 비슷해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어, 이건 법의 연원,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그 법원이 아닙니다.
아, 바로 그 점. 그게 핵심이네요. 관습법하고 사실인 관습은 완전 다른 거다.
네, 달라요.
관습법은 사회에서 오랫동안 이건 법이다 이렇게 지켜줘온 거라 법원, 그러니까 재판할 때 판사가 직권으로 조사해야 하는 건데,
그렇죠. 법적 확신이 있는 거죠.
반면에 사실인 관습은 그냥 뭐랄까 오랫동안 그냥 그렇게 해왔던 어떤 관행 이런 거죠.
네, 그냥 관행일 뿐이에요. 법적 효력은 없는.
그래서 이건 당사자가 직접 아, 우리 동네는 원래 이렇게 계약했어요 라고 주장하고 증명해야만 그 계약 내용을 해석하는데 약간 참고 자료가 될 뿐인 거죠.
맞습니다. 법률 행위 해석의 기준은 될 수 있어도 법 그 자체는 절대 아니라는 거.
예를 들어서 판례 보면 미등기 무허가 건물을 샀다고 해서 뭐 관습법상 물권 같은 거 인정 안 해주잖아요.
소유권은 당연히 안 되고요.
네, 그렇죠. 등기 없이는 소유권 취득 안 되고 관습법상 물권이라는 것도 우리 판례는 거의 인정 안 하죠. 이 구별에서 볼 수 있듯이 법학 공부할 때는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또는 뭐뭐만을 의미한다 이런 단정적인 표현을 항상 좀 조심해야 돼요.
아, 맞아요. 항상 예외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원칙이 있으면 예외가 있고 또 용어는 비슷한데 법적 효과는 완전히 다를 수도 있고요. 지금 본 관습법과 사실인 관수처럼요. 그래서 이런 미묘한 차이를 잘 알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법조문에 뭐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이 많은 것도 그런 이유가 있고요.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민법 제이 조, 신의성실의 원칙, 줄여서 신의칙이라고 많이 하죠.
네, 신의칙, 민법의 대원칙입니다.
모든 권리 행사와 의무 이행은 신의에 좇아 성실히 해야 한다. 이것도 법원이 직권으로 판단하는 거죠.
네, 당연히 직권 고려사항입니다.
여기서 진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고 어, 시험에도 정말 자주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뭐냐면 자기가 먼저 법을 어겼어요. 예를 들어 불법 계약 같은 걸 해놓고 나중에 가서 아, 그거 사실 법 위반이라서 무효예요. 이렇게 주장하는 거. 이게 좀 얌체 같잖아요, 솔직히. 이거 신의칙 위반 아니냐 이런 질문이 많거든요.
네, 그쵸. 상식적으로는 좀 그래 보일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신의칙 위반이 아닙니다.
오, 아니라고요? 의외인데요?
네, 놀랍죠. 이게 강행법규, 그러니까 사회질서 유지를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하는 법을 위반한 경우에는요. 그 법규 위반을 이유로 무효를 주장하는 것은 신의칙에 반하지 않는다는 게 우리 대법원의 확고한 태도예요.
아, 왜 그런 거죠?
왜냐하면 그 개인 간의 어떤 신뢰관계, 뭐 배신감 이런 것보다도 그 강행법규가 보호하려고 하는 더 큰 공익적 가치, 예를 들면 미성년자 보호라든지 아니면 부동산 투기 방지 같은 거요. 우리 법 체계는 이걸 더 중요하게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계약하고 나중에 취소하는 거 문제 없고요.
네.
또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허가 없이 계약해놓고 나중에 무효라고 주장하는 거. 이것도 신의칙 위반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군요. 개인 간의 신뢰보다는 법이 지키려는 더 큰 가치를 우선한다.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점이 정말 중요하고 시험에도 자주 나옵니다.
아, 그리고 신의칙에서 파생되는 원칙 중에 보호 의무라는 것도 있죠.
네, 부수적 주의 의무라고도 하는데요. 계약 관계에서 주된 의무 외에 상대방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해야 할 신의칙상의 의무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호텔이나 병원 같은 곳은 고객의 안전을 지켜줘야 할 의무가 인정되잖아요.
그렇죠. 숙박업자는 고객의 안전을 배려해야 하고 병원도 환자의 안전에 주의해야 할 의무가 있죠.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예외가 하나 있어요.
임대인, 그러니까 집주인은 임차인이 도둑맞지 않도록 막 지켜줘야 할 그런 보호 의무까지는 없다고 본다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그 판례도 중요하죠. 임대인은 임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게 할 의무는 있지만 임차인의 모든 재산을 적극적으로 지켜줄 그런 도난 방지 의무까지 신의칙상 부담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는 측면도 있고요.
그렇겠네요. 계약 내용에 따른 책임은 별개 문제겠지만요.
네, 신의칙의 또 다른 중요한 파생 원칙이 바로 권리남용 금지입니다. 이것도 민법 제이 조에 같이 규정되어 있죠?
권리남용. 이것도 좀 까다로운 개념 같아요.
네, 맞아요. 내 권리를 행사하는 건 당연한 건데 이게 남용이 되려면 요건이 좀 엄격해요. 단순히 내 권리 행사로 내가 얻는 이익보다 상대방이 입는 손해가 훨씬 크다. 이런 객관적인 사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뭐가 더 필요한 거죠?
그 권리 행사가 오로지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고 손해를 입히려는 목적, 즉 주관적인 의도. 이걸 법에서는 악의라고 하는데 이런 악의가 있어야 권리 남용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아져요.
아, 단순히 손해가 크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나쁜 마음, 괴롭힐 의도가 있어야 한다.
그렇죠. 물론 객관적 사정도 중요하게 고려하지만 주관적 요건도 필요하다는 게 판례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 오랫동안 공공도로를 사용되고 있는 땅의 소유자가 갑자기 보상금을 더 받으려고 통행을 막거나 지자체에 철거를 요구하는 경우 같은 거요. 이런 건 공익적인 측면이나 권리남용 법리에 따라서 그 권리 행사가 제한될 수 있는 거죠.
네, 이해가 됩니다. 자, 오늘 정말 민법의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을 살펴봤네요. 법의 연원 순서, 법률, 관습법, 조리, 이 법, 관조 순서 기억해야 하고요.
네.
또 관습법하고 사실인 관습은 이름은 비슷하지만 완전 다르다는 거, 법원이냐 아니냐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죠.
그렇죠. 사실인 관습은 법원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신의칙, 어, 특히 강행법규 위반을 스스로 주장하는 건 신의칙 위반이 아니라는 그 판례 정말 중요했고요.
네, 그 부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권리남용은 객관적 사정 외에 주관적 악의까지 요구된다는 점까지, 아, 이렇게 정리하니까 좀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법이라는 게 그냥 딱딱한 규칙의 집합이 아니라 결국은 사람들 사이의 신뢰라든지 또 형평성 같은 가치들 사이에서 계속 균형점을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음, 마지막으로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걸까요?
민법 제백삼 조를 보면요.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라고 되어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뭐 신의칙이라든지 권리남용 같은 구체적인 원칙들을 넘어서서 지금처럼 계속 빠르게 변하는 현대 사회에서 과연 이 사회 질서라는 기준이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해석되고 적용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한번 계속 고민해 보시면 민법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좋은 질문이네요. 변화하는 사회와 법의 관계, 계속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오늘 깊이 있는 논의 감사했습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